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만약 V가 아라사카 타워 습격 이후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되었다면 어땠을 것 같으신가요? 실제로 용병으로서의 자유로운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닌 NCPD의 최정예 부대 맥스텍의 요원이 되었다면 말이죠. 오늘 우리는 바로 그 만약의 이야기를 한번 써내려가 보려 하는데요. 사이버펑크 2077의 주인공 V가 무법자에서 사냥꾼으로, 그리고 어쩌면 그 이상으로 변모하는 과정을 함께 한번 지켜봐 주시죠. 모든 것의 시작은 아라사카 타워 습격 사건 이후 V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면서부터입니다. 제키의 죽음, 덱스터 드숀의 배신, 그리고 머릿속의 시한폭탄 렐릭. 이 바이오칩은 V 머릿속에 조니 실버핸드의 인격을 덮어씌우며 V의 존재 자체를 위협했습니다. 이런 극도의 불안정한 상태에서 V는 대중의 시선이 집중된 폭력적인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데요. 이는 어쩌면 실제 사이버 사이코를 제압하는 과정이었을 수도, 혹은 렐릭과 조니의 영향으로 V 자신이 사이버 사이코처럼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을 통해 V가 평범한 범죄자를 넘어선 특수한 능력과 위험성을 동시에 드러냈다는 점입니다. 렐릭 덕분에 치명상에서 살아남았지만 그 대가로 전설적인 테러리스트 조니 실버핸드의 인격과 뒤섞인 V. 이는 단순한 사이버웨어 과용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맥스텍의 시선은 바로 이 지점에 고정되었죠. 그들에게 V는 단순한 사냥감을 넘어선 귀중한 연구 대상이자 잠재적인 무기였으니까요. 나이트시티 경찰국, NCPD와 그 최정예 부대 맥스텍은 결코 이타적인 조직이 아닙니다. 그들은 V와 조니 실버핸드를 통제 불가능한 위협이 아닌 잠재적 자산으로 평가했을 겁니다. 특히 조니 실버핸드의 극단적인 정신상태와 사회적 분노를 누구보다 잘 이해했던 인물이 바로 V였던 만큼 NCPD는 이러한 V를 통해 조니의 통찰력을 사이버 사이코 사냥에 활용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실제로 맥스텍이 이미 사이버 사이코가 된 인물들을 대원으로 활용하기도 하는 만큼 조니 덕분에 일종의 고기능성 사이버 사이코로 인식된 V는 그들의 징집 대상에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노림수는 조니 실버핸드의 인격 그 자체를 무기화하는 것이었는데요. 조니의 반체제적 분노와 사회 붕괴에 대한 이해는 사이버 사이코의 행동 패턴을 예측하고 심지어 그들을 도발하여 소탕하는 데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물론 이 자산은 예측 불가능한 조니 실버핸드로 인해 엄청난 내부 보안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맥스택은 V를 통제하기 위해 상상을 초월하는 극단적인 통제 메커니즘을 적용해야 했을 테죠. 어쩌면 특수 신경 감색이나 심리적 조건화, 혹은 렐릭 자체에 접속해 V를 감시하는 방법까지도요. 이전까지 렐릭 절도와 더불어 아라사카 사부로 살해 혐의를 덮어쓴 V는 작중 나이트시티에서 가장 위험한 수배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V에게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 주어지게 되는데, 이는 바로 맥스택에 대한 확고한 복종을 대가로 모든 범죄 기록을 말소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는 명백한 강압이자 V의 절박함을 이용한 처사였죠. V에게 이 선택은 사실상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당장의 처벌을 피하고 어쩌면 렐릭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희미한 희망. 하지만 이는 하나의 감옥에서 벗어나 더욱 구조화된 또 다른 감옥으로 들어가는 셈이었는데요. 이 감옥에서는 V의 정신 자체가 전쟁터이자 통제의 대상이 되기 때문이었죠. 이 때문에 맥스택 합류 초기 시점에서 V의 동기는 신념이 아닌 그저 순수한 생존 본능이었을 겁니다. 맥스택 요원으로서 V의 일상은 생지옥 그 자체였을 겁니다. 압도적인 화력으로 위협을 무력화하는 임무들은 대부분 살상을 동반하죠. 이 때문에 V는 나이트시티의 가장 폭력적이고 혼란스러운 상황 최전선에서 사이버 사이코시스로 인해 정신분열증의 극한에 다다른 개인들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V의 독특한 전투 능력은 렐릭과 조니의 전투 본능에 의해 더욱 강화되어 V를 매우 효과적이지만 동시에 분대원들에게는 공포스러운 존재로 만들었을 겁니다. V는 통제 불능 직전의 무기로 간주되어 더욱 고립될 수밖에 없었고, 저항하는 이들을 모두 죽여버린다라는 맥스택의 작전적 자유와 치명적인 무력 사용은 V가 일상적으로 경험해야 할 현실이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폭력에 지속적으로 노출되고 분대원들의 불신까지 더해진 상황이다 보니 V의 심리적 침식은 더욱 가속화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다만 역설적이게도 분노와 반항의 아이콘 조니 실버핸드는 V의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데요. 그는 광기의 패턴을 읽고 사이버 사이코시스를 부추기는 사회적 절망을 이해하며 다른 맥스택 요원들은 할 수 없는 방식으로 목표물과 소통하거나 도발할 수도 있었는데, 이로 인해 조니의 목소리가 V를 안내하고 전술적 이점을 제공하며 목표물에 대한 소름 끼칠 만큼의 정확한 심리 프로파일을 제공하는 것이죠. 하지만 조니의 통찰력은 곧 양날의 검과도 같았습니다. 특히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동시에 V로 하여금 자신과 사냥 대상 사이에 가느다란 경계선을 직시하게 만드니까요. 조니가 사이버 사이코를 이해하는 능력은 그 자신의 트라우마와 반항적인 본성에서 비롯된 것이고, V 또한 렐릭과 맥스택 임무로 인해 일종의 트라우마를 겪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V가 조니에게 더 많이 의존할수록 조니의 성격이 V에게 더 많이 스며들어 렐릭의 덮어쓰기 과정을 가속화하게 되는 것이었죠. 한편 V는 맥스텍 요원으로서 수많은 임무를 지속적으로 수행해 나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광기에 휩싸인 전직 기업 과학자를 추적하거나 집단적으로 사이버 사이코시스에 빠진 멜스트롬 갱단을 상대하고 심지어는 선을 넘어버린 맥스텍 동료와 대치하는 상황까지도요. 이러한 임무들은 V에게 단순한 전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곤 하는데요. 어떤 목표물은 V가 다른 삶을 살았다면 알았을 법한 인물 혹은 비슷한 배경을 가진 이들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V의 공감 능력과 자기 혐오를 극대화하며 이러한 상황이 아니었다면 나도 저렇게 되었을 텐데라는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죠. 때로는 비살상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려 하지만 맥스텍의 방식과는 충돌하며 더욱 고립될 뿐입니다. V는 자신이 사냥하는 대상과 점점 더 닮아갑니다. 무감각, 악몽, 편집증 등의 증상들에 시달리다 결국 V의 정체성과 사이버 사이코 프로파일 사이의 경계가 흐려지는 것이죠. 게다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조니의 존재는 이러한 불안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나와 그들 사이의 차이점은 무엇인가라는 이 질문은 잊혀지지 않는 혼란의 후렴구로 남겨져 있고요. 이로 인해 V는 이러한 심리적 부담에 대처하기 위해 자신만의 의식이나 대처 메커니즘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세심한 장비 유지부터 약물 남용이나 무모한 행동까지. 하지만 렐릭이 V의 정신을 저하시키는 과정은 이러한 대처 메커니즘 및 맥스텍 복무의 트라우마와 상호작용하여 일반적인 사이버 사이코나 렐릭 숙주에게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하고 혼합된 심리적 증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V는 그야말로 의학적 수수께끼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조니의 역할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V의 머릿속에 있는 끊임없는 동반자로 진화하게 되는데요. 그의 무정부주의적 정신은 V의 맥스텍 임무와 충돌하며 신랄한 논평과 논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과연 그는 V를 반란으로 이끌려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혼란과 V의 타락을 즐기는 걸까요? 어떤 측면에서 조니는 V를 통해 맥스텍을 적극적으로 방해하려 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과거 끝내지 못했던 자신만의 전쟁을 이어가는 것의 일종으로 보여지며, 만약 V가 조니의 조종에 저항한다면 내적 갈등은 심화되고 굴복한다면 혼란의 대리인이 될 위험에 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V의 정신은 자신의 생존과 조니의 혁명적 열정 사이에 문자 그대로의 전쟁터가 됩니다. 또한 맥스텍의 작전은 종종 부수적 피해와 도덕적으로 모호한 선택들을 동반하곤 합니다. 물론 V는 좋은 결과가 없는 결정을 내려야 하며 이는 곧 자신의 양심을 더욱 더럽히게 되죠.
트라우마의 축적은 플래시백, 정서적 마비, 자기 파괴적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조니는 이러한 충동을 부패한 세상에 대한 적절한 반응이라며 부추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의 영향으로 인해 V는 공포를 최소화하고자 과도한 무력을 사용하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상관들에게 V가 사이코들을 상대하는 있어 더 효과적이거나 혹은 더 불안정해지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데 V가 보여주는 이러한 잔혹성과 조니의 영향력이 결합되면 V는 맥스텍 자체에 의해 실제 사이버 사이코로 낙인 찍힐 주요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자신이 사냥하던 괴물이 되는 것이죠. 다만 이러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V는 맥스텍의 대외적인 이미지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을 목격하기 시작합니다. 잔혹한 신문 방법, 요원들을 통제하기 위한 실험적인 약물이나 BD 사용, 심지어 실패한 사이버 사이코 실험체나 문제 있는 장교들이 처리되는 블랙 사이트의 존재까지도요. 실제로 레지나 존스가 바라는 사이버 사이코들의 재활 역시도 맥스텍 내에서는 끔찍한 실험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맥스텍은 소울킬러와 유사한 braindance 기술을 사용하여 V를 포함한 불안정한 요원들을 재프로그래밍 하려 들 수도 있는데요. 만약 V가 이를 발견한다면 이는 렐릭의 위협뿐 아니라 맥스텍이 V의 정신을 다시 재정립하려는 외부적인 시도에 맞서 싸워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V에게 있어 탈출이나 반란이 더욱 절실해지는 계기가 되곤 하겠죠. 또한 실제로 맥스텍은 단일체가 아닌 만큼 맥스텍의 일원인 V는 파벌 분쟁, 야심찬 지휘관들 간의 경쟁에 휘말리거나 단순한 잔혹성을 넘어선 부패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맥스텍 부대가 이익을 위해 비밀리에 사이버 사이코 사건을 조장하거나 정치적 목표를 제거하는 것이죠. 특히 조니의 냉소적인 시각은 이러한 위선을 놓치지 않을 겁니다. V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능력으로 인해 바로 뒤에서 언급한 맥스텍 내 여러 파벌로부터 이용당하거나 위협받을 수도 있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V의 선택은 맥스텍 내에서의 생존을 결정하거나 제거 대상으로 지목될 수도 있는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될 겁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겪게 된 V는 결국 무시할 수 없는 너무나 사악한 진실을 밝혀내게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쩌면 맥스텍이 사이버 사이코를 만드는데 공모하고 있거나 광범위한 고통의 책임이 있는 고위 인물을 보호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등을 말이죠. 어쩌면 V 자신의 초기 사이버 사이코 사건조차 징집을 위한 조작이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추측해볼 수 있겠죠. 이러한 발견은 궁극적인 배신의 초석이 될 것이며 이는 곧 V가 모든 것을 불태워라고 얘기했던 조니의 철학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못해 하던 요원에서 맥스텍 자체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는 세력으로 변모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맥스텍 요원이 된 V에게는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몇 가지 잠재적인 경로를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V가 폭력성에 잡아먹히고 조니의 가장 잔인한 충동에 굴복하여 공감 능력이 결여된 매우 효율적으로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맥스텍의 전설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자신의 원래 인격을 상당수 잃은 어두운 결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조니의 영향 혹은 자신의 원래 인격이 제자리를 되찾는 모습으로 V가 내부에서 맥스텍의 부패를 해체하기로 결심하게 되는 사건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토리에서는 비밀 작전, 정보 유출 등을 통해 부패한 맥스텍의 시스템과 싸우는 높은 위험도의 전투를 감행해야만 하겠죠. 물론 성공은 개혁을, 실패는 죽음을 의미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에 대한 강도 높은 맥스텍의 통제로부터 벗어나고 생존의 가능성을 찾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신의 생존을 위해 이전 동료들에게 쫓기며 시간과의 필사적인 경쟁을 벌이는 만큼 본편과 유사한 분위기를 띠게 될 것이지만 아마도 더욱 위험한 행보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모든 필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V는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특히 렐릭이 V를 완전히 집어삼키거나 축적된 트라우마가 본격적인 사이버 사이코시스를 촉발하는 것이죠. 한때 자신이 사냥했던 바로 그 존재가 되어 이전 분대와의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는 가장 비극적인 결말입니다. 어쩌면 자신이 밝혀낸 진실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는 광란 속에서 그 최후를 맞이할 수도 있겠죠. 어떤 경로를 택하든 머릿속에 조니를 둔 채 맥스텍에서 보낸 V의 시간은 나이트시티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길 겁니다. 머릿속에 유령을 둔 맥스텍 요원의 전설은 미래의 사이버 사이코시스와 독특한 구성체의 공존 사례가 어떻게 간주되고 처리되는지에 영향을 미치겠죠. V가 용병이 아닌 맥스텍 요원이 되었다는 가정은 사이버펑크 2077의 어둡고 복잡한 세계관에 또 다른 비극적인 차원을 더합니다. 이러한 if 스토리는 단순한 역할 변경을 넘어 V의 정체성, 도덕성, 그리고 생존을 위한 투쟁을 근본적으로 뒤바꾸죠. 괴물을 잡기 위해 스스로 괴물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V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싸워야 합니다. 맥스텍 내부의 부패와 비인간적인 진실을 마주하면서 V는 생존 이상의 것을 걸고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죠. 궁극적으로 V가 맥스텍 요원이 되는 이야기는 나이트시티라는 절망적인 도시에서 개인이 시스템에 어떻게 짓밟히고 변모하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도 인간성과 자아를 지키려는 처절한 몸부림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탐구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서사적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만약 V가 맥스택 요원이 되었다면에 대한 가상의 이야기를 함께 한번 구상해보았습니다. 이번에 함께 확인해본 사이버펑크 if story 영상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